우리가 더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좋아하는 사람이 하는 것을 보면은 같이 따라 하려고 노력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자기의 마음들이 서서히 바뀌어가듯이 이 장로에게 예경을 올리고 공경을 표하고 하는 그런 사람들은 그러한 선행을 열심히 쫓아가게끔 되어 있어서 네 가지가 더욱 늘어나게 된다. 그러면은 어떤 것이냐? 장로에 대해서 공경하고 예경하면서 이 수행을 쫓아가게 되고, 그것은 바로 네 가지로서 자기 인생에서 복으로, 과보로서 다가오게 된다. 그것이 첫 번째는 수명이다. 우리가 보통 살생계를 잘 지키면 수명이 증장된다 이런 얘기를 하죠. 그 어떤 그 절, 절에서 이렇게 살다 보면은 어릴 적에 일찍 죽는다 이런 팔자를 들은 <laughs> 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이렇게 듣다 보면은 그 얘기 중에 그 결론은 대체적으로 절에 가서 살면은 애가 살 수 있다더라 이런 얘기 듣거든요. 그래서 이제 절에 아이를 보내서 절이 저 아이가 이제 살 수 있도록 이렇게 되는데, 바깥에서 이렇게 지내게 되면은 살생하지, 살생하면 안 된다라기보다는 어릴 때, 저도 어릴 때 무심코 그랬지만 개미를 죽인다든지 혹은 개구리를 잡아서 괴롭힌다든지 뭐 방아깨비를 잡아서 괴롭힌다든지 이게 아무 지각 없이 일어나는 그런 행위들인데, 이 불교를 믿거나 독실하게 믿거나 그런 집안이 아니고 부모님이 아이를 잘 돌보지 않는 집안이면 그것이 아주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 있지만, 절에 있거나 이런 식으로 되면은 그런 거를 할 때마다 제지를 당하게 되죠. 그런 거 하면 안 된다 이러면서 그것으로 인해서 더더욱 자기가 그런 남을 해치거나 괴롭게 할 수 있는 일들을 이제 적게 하게 되고 안 하게 되고, 그러면서 자기 스스로 아주 자연스럽게 살생계를 지키게 되면은 그거 과보로 인해서 훨씬 더 수명이 증장하게 되고, 또한 남을 괴롭히지 않으니까, 그리고 또한 자기 마음에 이 진심을 내지 않아야, 탐심과 진심을 내지 않아야 얼굴이 그래도 아주 남들이 봤을 때 나이가 들어도 좋은 인상처럼 <laughs> 인식이 된다.
욕심이 너무 덕지덕지 묻어, 묻어 있어가지고 그 누가 봐도 아, 욕심이 많구나 이렇게 보면은 인상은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화를 많이 내셨던 분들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미간에 그 뭐 주름살 이런 것들이 좀 많으시고, 그다음에 얼굴이 대체적으로 남들보다 좀 많이 붉으시고 뭐 이런 모습들, 또 눈이 한쪽이 이렇게 치켜 올라가 있다든지 그런 인상들을 통해서 남들이 봤을 때 사납다. 태어날 때부터 사납게 태어나신 <laughs> 분도 있긴 있던데, 그 이제 나이가 드시면서 얼굴이 점차 점차 바뀌어가면서 그 그렇게 되면은 남들이 봤을 때 어, 참 저 사람은 인상이 좀 안 좋구나 이런 얘기를 들을 건데, 그런 것을 하지 않고 예, 수행을 열심히 하신 분들을 공경하고 예배에 올리고 이렇게 해서 따르고 좋아하고 이렇게 되면은 그 마음 속에서 그러한 부분들이 점차 점차 사라지고, 그로 인해서 남들이 봤을 때 참 좋은 인상을 가지고 계십니다. 당신은 얼굴이 참 편안해 보입니다. 이런 얘기들을 듣고, 그렇게 듣는 것이 전혀 어색하거나 흉보는 것이 아니라 매우 칭찬하는 말이 된다. 젊었을 적에야 뭐 이쁘다, 잘생겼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고 그걸 들으려고 노력을 하겠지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아, 참 저 어른은 참 그래도 순탄한 편안한 삶을 사셨다 이런 얘기를 듣는 것이 참 인상이 좋으시다 이런 얘기를 듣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 아니겠는가. 그리고 복을 많이, 많이 지었으니까 당연히 즐거울 수 있는, 자기가 즐거울 수, 이, 즐길 수 있는 그러한 과보들도 많이 생기고, 또한 이 건강이 웬만하면 이 병이 잘 찾아오지 않고, 또한 자기 스스로도 부지런히 일을 살아갈 것이기 때문에 크게 잔병치레를 하지 않고 살아가니까 당연히 몸의 기력도 충분히 있게 되는 그러한 과보들을 받게 된다. 그래서 이 좋은 스승들을 만나서 좋은 예경을 하고 좋아하고 따르는 이러한 행위들을 하게 되면은 이러한 과보들을 얻게 된다.
이 절에서 살든 혹은 절에서 살지 않든 간에 부처님 법에 맞춰서 이렇게 부지런히 살아가시는 분들, 특히나 이제 뭐 아주 젊었을 적부터 이렇게 봉사를 꾸준히 하시고 그래서 아주 순박하게 살아오셨던 분들은 나이가 드셔도 그 수많은 사람들 속에 이렇게 있어도 소년소녀처럼 이렇게 해맑은 모습들을 딱 보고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아, 참 너무나 보기 좋다. 저분은 참 좋은 삶을 사신 것 같다. 이런 생각들이 우리에게 꾸준히 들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 좋은 분들에게, 수행을 하시는 분들에게 이 공경하고 예배 올리는 것은 매우 좋은 일이다. 이런 얘기들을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다음 백열 번째 게송입니다. 비록 백 년을 살지라도 행실이 나쁘고 마음이 어지럽다면 마음이 고요를 지니고 덕행을 쌓으면서 하루를 사는 것만 못하다. 이 부처님 당시에 상기자라고 하는 이 사미가 있었다 하는데, 어머니 뱃속에 있으면서 어머니가 전염병 때문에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모아서 불을 태우게 되는데, 이 태 속에 있던 아이가 멀쩡하게 죽지도 않고 이렇게 살아 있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사람들이 사람이 불 태우고 나서 살아 죽었나 살았나 이렇게 찌르는 그 순간에 눈이 찔려서 어릴 때부터 한쪽 눈이 이제 실명된 상태로 살아가게 됐다. 근데 어떤 일이 만나도 아이가 죽음을 당하지 않고 아이가 계속 살, 살아 있으니까 한 집안에서 그 아이를 걷어서 키우다가 아주 어린 나이에 사리불 존자에게 이제 출가를 시키죠. 출가를 시켜서 제가 경전 보다 보면 참 부럽다 이런 생각하는 게 머리를 깎다가 아라한가를 <laughs> 이제 증득을 합니다. 출가하자마자. 그런 다음에 이제 나중에 그 스승의 명, 명으로서 다른 스님들을 따라서 수행을 하러 갔다가 도적떼를 만나게 되고, 그 도적떼들이 자기네들이 이제 잘 살아가려고 하면은 한 사람을 죽여서 아까 얘기했듯이 희생제를 치러가지고 사람의 목숨으로 희생을 치러서 자기들이 이제 좀 잘 살 수 있도록 해야겠다 하고 이 사미를 죽이려고 하는데 사미가 선정에 들어가면서 아무리 칼로 내려쳐도 그 사미를 죽일 수가 없었다. 그래서 그 사, 도적대들이 사미에게 귀의를 하고 그 다음에 출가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사미가 그 도적들을 데리고 부처님께 찾아왔을 때 부처님께서 그 도적대들의 이야기를 쭉 듣고 악행을 일삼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루라도 계율을 지키고 선정을 닦는 것이 훨씬 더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죠. 파계, 계를 깨트리고, 계를 깨트렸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언제나 그렇듯이 삼악도에 상응하는 것은 오계를 깨트렸을 때 삼악도에 상응하는 그런 업을 자기가 계속 짓게 되고, 그 행위들이 쌓이고 쌓이게 되면은 무수히 많은 세월을 이 삼악도에서 보내게끔 하고, 그것은 중생을 즐겁게 하는 것보다는 고통스럽게 하는 그러한 행위들을 자기 스스로 꾸준히 하는 거죠. 또한 삼매가 없다 이런 얘기는 스스로 안정화되어 있지 않다. 마음이 계속 불안한 상태로 꾸준히 가는 거예요. 재, 재밌는 것은 악행도 어찌 보면 좀 적응이 된다고, 선행을 할 때는 그런 마음들이 잘 안 날 수도 있는데, 악행을 처음 할 때는 어릴 때 뭐 마트에 가서 껌 하나를 이렇게 훔치려고 하면은 처음에 머리 생각을 할 때부터 심장이 두근두근 하고, 물건을 훔쳐가지고 성공을 했다 치더라도 그 기억이 계속 남아서 한동안 가슴이 두근두근하니 이렇게 지내게 되는데, 그게 두 번, 세 번 지나면 이제 심장의 이 박동이 가파지는 것이 점점점 줄어들고, 그 다음에 생각은 점점점 대담해지고 행동도 대담해지고, 그러면서 자기 스스로 악업을 자꾸만 이렇게 키워가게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마음이 안정화가 됐느냐? 그것이 아니라 그 순간에만 살짝 이 안정이 조금 된 것처럼 보이지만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훨씬 더 마음이 안정화되어 있지 않은 그 상태에서 사람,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확인을 자꾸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렇게 스스로 마음도 안정도 안 돼 있고 그냥 아무런 자기에 대한 자각 없이 계율을 범하고 악행을 저지르고 이러한 것들을 계속한다면 자기 자신에게 괴로움이 올 수 있는 그러한 일만 자기가 스스로 열심히 하고 있을 뿐이지 자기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어떠한 행위들도 자기에게 이익이 될 수 있는 어떠한 행위들도 지금 하지 않고 있다 하는 얘기죠. 그래서 지계다라고 하는 것은 그 경전에 보시지계는 생천지법이다 혹은 인천지법이다 이렇게 표현하듯이 계율을 지켜야만이 인간 세상과 천상에 태어날 수 있는 기본 조건을 갖추고 있다. 그래서 계율을 잘 지켰을 때 우리는 좋은 과보와 좋은 복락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상태가 되고, 거기에 더불어서 선정을 닦는다. 그러면은 그 선정을 통해서 자기의 마음의 안정도 얻고 혹은 자기 마음의 깊은 청정을 얻고 더 나아가서는 지혜를 닦을 수 있는 가장 큰 기반이 되고, 지혜를 닦게 되면은 자기의 번뇌를 깨부숴 가지고 이 삼계의 윤회 속에서 해탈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요건들을 갖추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그 어떠한 것보다 파계에서 삼매 없이 한 백 년을 사는 것보다 그렇게 살면은 깊은 장야 동안 사막도에 떨어져서 고통받는 그 일만을 자기가 기다리고, 하루라도 계율을 지키고 삼매를 닦았다 한다면은 그래도 그 복이 있어서 어느 순간 자기 자신이 이 좋은 연을 만나가지고 좋은 수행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틀도 되고, 그 하루 만에 자기의 모든 삶이 전환될 수 있는 그런 기회들도 가질 수 있게 될 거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에게 무엇이 이득이 된다, 되느냐 이런 생각을 해볼 때는 이 파계하고 선정을 한 번도 닦지 않는 것보다는 계율을 지키고 선정을 닦는 것이 훨씬 더 훌륭한 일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백열한 번째, 비록 백 년을 살지라도 어리석어 마음이 흐트러져 있다면 지혜롭고 마음의 고유를 지닌 사람이 단 하루를 사는 것에 미치지 못한다.
앞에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서도 얘기는 비슷비슷합니다. 아라한과를 증득하신 분이 길을 가면서 선정에 쭉 빠져 계신데 너무나 미동이 없어서 어두운 날 도적대들이 자기 물건들을 그 스님 옆에다 이렇게 하나씩 갖다 놓습니다. 그러면서 아, 이게 나무다 이렇게 생각하고 갖다 놨다가 스님이 선정에서 깨어나니까 어, 그래도 좀 착한 도적대들이었는지 바로 그 스님한테 참회를 구하고 그 스님 밑으로 출가하기를 구해서 출가를 하고, 그 다음 스님 부처님한테 와서 자기네들의 삶을 얘기하니까 부처님께서 그렇게 강도짓을 백 년 동안 하는 것보다는 하루라도 지혜를 닦는 것이 훨씬 더 좋다, 이런 얘기를 하죠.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번뇌를 깨부수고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구제할 수 있는가, 그런 방법들을 아주 잘 알게 되는 그러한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이 지혜다. 그래서 지혜 없이 사는 것보다는 지혜이시 하루를 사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 어떤 분은 이제 직업적으로서 봐도 어떤 분은 이러한 행위를 할 때 그냥 그 공장에서 매일 똑같은 행위를 하는 것처럼 아무 생각 없이 반복 행위를 꾸준히 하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똑같은 행위를 하는데 그 안에서 이것을 하는 이유는 무엇이고 이것을 꼭 이렇게 해야만 되는가, 조금 다른 방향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없는가, 이런 것들을 자꾸 고민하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것을 스스로 고쳐나가는 방향을 자꾸 바꿔나가는 그런 분들, 아니면 방향을 바꾸지 않더라도 아, 이것의 의미를 분명하게 아는 사람들은 훨씬 더 행동이 다를 거다는 거죠. 스님들한테 그냥 이렇게 얘기를 쭉 하는데, 뭐 저도 습관이 잘 안 되어 있긴 하지만 그 스님들 처음 교육할 때 이제 제가 약간 교관 같은 걸 하면서 좀 못됐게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 저의 그 못됐게 하는 모습을 관찰한 스님들은 저를 참 악독한 <laughs> 스님으로 볼 텐데, 그 스님들을 제일 처음에 교육할 때 차수를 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손을 이렇게 가지런히 모으라고.
그러면은 이제 그리고 위치는 배꼽 위에다 두고 뭐 팔은 어떻게 하고 막 이런 얘기를 쭉 가르치면서 그거 틀리면 왜 틀리게 했느냐 참회해라 그러면서 괴롭히고 이런 일들을 이제 쭉 저질렀었는데, 이제, 이제 어찌 보면 저도 그런 식으로 배웠던 것 같아서 그냥 그렇게 한 거예요. 근데 그, 그러다 보니까 이 차수를 한다는 게 그냥 단순하게 남을 괴롭히는 어떤 수단처럼 이걸 자꾸 쓰는 거예요. 분명히 부처님은 그 뜻이 아니었을 건데, 그래서 한 번은 팔을 이렇게 펼쳐서 왔다 갔다도 해보고 이렇게 모아서도 가보고 이러니까 어떤 차이가 있냐면, 팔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는 생각보다 마음이 훨씬 산란할 때가 많아요. 그리고 팔을 모으고 있으니까 그런 산란함이 좀 줄어들어요. 그리고 이제 스님들이 이렇게 가사를 수했을 때 팔을 이렇게 펼치고 왔다 갔다 하는 거는 별로 보기가 <laughs> 좋지 않고, 손을 잘 모으고 있으면 참 보기가 좋고 그렇거든요. 그, 그걸 제, 제 스스로 한번 이렇게 거울 보면서 이렇게 한번 해본 거예요. 제 마음 스스로 생각하는 것들을 한번 관찰해보고 했더니 아주 사소한 행동인데 거기도 아주 미세한 차이들이 자꾸만 발생이 되더라. 그래서 이제 스님들한테나 뭐 제가 교육할 기회가 있거나 할 때는 이제 설명은 이렇게 해줍니다. 저도 잘 되진 않지만 이렇게 하게 됐을 때 이러한 효과들은 있더라. 이런 얘기들을 이렇게 하게 되는데, 정말로 제가 그 혼자라도 한번 아, 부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은 뭔가 조금 뜻이 있을 건데라고 자기 스스로를 관찰하지 않았더라면은 그냥 제가 어떤 스님들이 처음 출가해서 와서 제가 교육을 담당한다 그랬을 때 생각 없이 했다면은 계속 괴롭히는 <laughs> 쪽으로, 예, 속된 말로는 갈구는 쪽으로만 이렇게 방향을 잡아서 예, 끝도 없이 악업을 지었겠죠. <laughs> 교육이 아니라 악업을 계속 짓는 게 되거든요. 비슷한 행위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의 지혜가 없이 한 백 년 사는 것보다도 하루라도, 속, 다른 말로는 속, 하루라도 정신 제대로 차리고 <laughs> 살아가는 그 하루가 훨씬 더 값어치 있고 훨씬 더 나에게, 나의 삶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러한 하루다라고 예, 얘기를 하시죠. 물론 이제 부처님께서 얘기하신 부분은 훨씬 더 제가 얘기한 것보다 차원이 높겠지만, 그냥 저의 생각하는 나름에서는 요 정도에서부터도 이득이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잠깐 쉬었다가 나머지 게송들 하겠습니다.